여러분, 기독교의 비밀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있습니다. 기독교의 시작이 바로 예수께서 오심을 중심으로 시작되기 때문이거든요. 만약 예수께서 오시지 않으면 기독교는 없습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의 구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죠. 예전에 뭐 교리 공부하시고 세례 공부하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텐데, 구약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신약은 뭐예요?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 그 중심에 누가 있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을 기준으로 구약은 예수께서 오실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오실 거다라는 예언에 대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는 거고, 신약은 뭐예요? 그 예수가 오셨다라는 이야기, 오셔서 이러이러한 일을 하셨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딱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지는 거예요. BC가 뭐라고요? Before Christ고요. AD는 뭐예요? 기원 후라고. Anno Domini. 그러니까 주님 이후란 뜻이에요. 라틴어예요, 이거는. Before Christ는 이제 영어지만 이건 라틴어예요. 라틴어인데 예수 이후란 뜻이에요. 예수를 중심으로 이 기원 전, 기원 후, 예수님 이전과 예수님 후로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예수가 오셨냐 안 오셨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비슷한 종교가 있죠. 유대교가 있고 이슬람이 있고 기독교가 있죠. 세 종교가 비슷하잖아요. 그 차이가 뭐예요? 두 종교는 예수가 오셨다는 얘기를 안 해요. 그죠? 유대교는 예수가 오셨다는 얘기를 안 하잖아요. 오시긴 왔는데 예수가 메시아가 아니라, 메시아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이슬람도 예수가 오긴 왔는데 메시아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아, 대단하긴 해. 이슬람도 예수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와, 넘버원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넘버원 선지자입니다. 아, 예수님 넘버원 선지자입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심을 부정하는 거죠. 기독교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가 기독교됨, 아이덴티티가 딱 잡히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다 이루었다 그랬잖아요. 뭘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주간에 다 이루었다, 응했다, 응했다. 뭐가 응했다는 거예요? 시편의 여러 말씀들, 구약의 여러 말씀들이 예수님 다 메시아는 이럴 거라는 거죠. 찢어지고 채찍에 맞고 욕 얻어먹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하나하나 다 이루어져. 신포도주를 마시고 흰 걸 마시고, 이게 시편에 다 돼 있다는 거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내가 목마르다, 이런 말씀들이 원래 메시아가 와서 이룰 것에 대한 것들이거든요. 다 예수가 마지막에 다 이뤘다 이러고 가신단 말이죠. 다 이뤘다. 예수의 오심을 다 이뤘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함으로 십자가에서 구원의 역사를 다 이루셨대. 할렐루야. 이거예요, 이거 기독교가. 그래서 예수의 오심과 그 이유, 그 목적을 <coughs> 알지 못하면 기독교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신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나 예수께서 오신 목적보다는 때, 그러니까 언제 오냐는 거죠. When, 요때, 그 타임에 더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언제 그리스도가 올 거냐, 요거에 더 관심이 많았어요. 물론 그걸 알지 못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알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방황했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리스도가 올 거라는 걸 미리 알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한 자들도 있었죠. 동방박사가 헤롯을 만나자마자 왜 오셨어요? 그랬더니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얘기를 하자마자 어떻게 해요? 나중에 동방박사한테 자기한테 알려달라 그러죠. 알려달라. 어딘지 알려달라. 근데 동방박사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다른 길로 가버렸어요. 열받아가지고 어디라고? 선지자한테 물어봤더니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난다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베들레헴에 있는 2살 미만의 아이를 다 죽여라. 놀랍죠? 메시아가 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베들레헴에 있는 2살 미만의 아이를 다 죽여라. 그래서 죽였죠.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는 당시에 베들레헴에 있는 아이가 12에서 15 정도가 죽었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신학자들은 막 많이 죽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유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당시의 평균 연령이 40살을 못 넘었습니다. 인구, 예수님 당시 평균 연령이 40살을 다 못 넘었어요. 평균 연령이 40이 안 돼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옛날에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환갑하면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 환갑하면 뭐 했어요? 잔치를 열었죠. 잔치. 환갑하면 잔치를 열었다. 왜 잔치를 열었어요? 환갑하면 왜 잔치를 열었어요?
오래 살았다고. <laughs> 환갑하면 잔치를 열었다고요. 이게 불과 몇십 년 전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주변에 환갑잔치 많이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보통 50세 초중반이면 많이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나이가 되면 벌써 이제 죽을 나이가 되는 거죠. <laughs> 내 나이가 되면 많이 가시네 뭐 이런 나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60까지 살면 많이 사셨다고 파티를 열었단 말이에요. 온 가족이. 지금은 60이면 청년이죠. 청년. 지금 60, <laughs> 요즘 60은 청년이죠. 청년. 깜짝 놀 요즘 60세들은 청년이죠. 당시 예수님 당시에 평균 연령이 40이 안 됐어요. 40밖에 안 됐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약이 없으니까 아프면 일찍 죽잖아요. 그래서 사망률이 높은 것도 있지만 유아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유아 사망. 요즘에는 유아 사망률이 현대 100년 사이에 굉장히 떨어졌죠. 근데 어렸을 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런 얘기들 많이 하셨잖아요. 태어나면 아이들이 많이 죽었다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유아 사망률이 당시에는 굉장히 높았어요. 그게 수천 년 전 얘기니까 벌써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이다, 그 지역에. 두 번째는 그 지역에 대략 어린아이가 25 정도 됐을 것이다, 인구 분포도로 보면. 그런데 그 중에 여자아이가 절반일 거를 추정하면 남자아이만 죽였기 때문에 대략 12에서 15명의 아이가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다, 역사학자들이. 자, 어쨌든 여러분, 사람들이 뭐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언제 올 거냐? 예수님이 언제 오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거룩하게 바꾸고 변화시키는 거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 동참하기 싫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거룩하게 바꾸는 거에는 싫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왜 납니까? 하나님이 그 땅을 거룩하게 바꾸기를 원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 관심 없죠. 어쨌든 욕심, 욕망, 차지하겠다는 이런 거에 관심이 있지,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거룩하게 바꾸는 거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러니까 뭐에 관심이 있어요? 때에 관심이 많았어요. 때. 언제 오냐. 예수님의 재림도 마찬가지죠. 오늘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남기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뭐라고 질문했는지 찾아보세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질문해요. 이때입니까?
사람들은 뭐에 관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승천하기 직전이거든요. 예수님이 이제 올라가시기 직전인데 그때 제자들이 묻는 말이, 아, 그럼 지금 이때입니까? 이제 때가 왔습니까? 뭐에 관심이 있어요? 때에 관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때. 우리가 앞으로 뭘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우리가 도대체 뭘 하고 이렇게 그 주님 오심을 기다려야 될까? 이런 거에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요때입니까? 시기. 그게 정말 그 사람들한테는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에 맞춰서 자기가 그 자리에 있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아주 기가 막히죠. 사도행전 1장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묻는 사람들한테, 제자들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뭐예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뭐 할 바 아니라 너희가 알 바 아니라. 타임, 어떤 데이트, 우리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뭐예요? 뭐라 그래요? 니네 알 바 아니다. 물론 예수님이 모르셨다고 말하긴 그렇지만 고난은 누구 고난이라고요? 아버지 고난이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 고난을 니들이 굳이 왜 알려고 하느냐. 영어로 말하면 none of your business죠. 네 사회, 네가 관심할 일이 아니야. 네 일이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신경 꺼, 이 말이죠. 네 알 바 아니야. 그거 신경 쓰지 말아라. 우리말로 바꾸면 신앙생활 할 때 그때가 언제냐 생각하지 말고 뭐 하라? 사역하라. 사역. 일할 때 그때가 언제냐 생각하지 말고 일하라는 거예요. 많은 이들이 복받을 때가 언제냐를 생각합니다. 복받을 그때. 그래서 그 복이 오기 직전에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죠. 왜냐면 계속하면 힘드니까. 주님의 사역을 주님이 10년 뒤에 올 걸 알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9년 동안 안 하다가 마지막 1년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laughs> 우리는 9년 동안 놀고 싶은 마음이 큰 거예요. 주님은 뭐예요? 그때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때를 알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고직전 가서 하겠대. 고직전 가서 하겠대. 그래서 뭐에 빠져요? 종말론에 빠지는 거죠. 언제 예수님이 오시는가를 생각하고 날짜 말하는 사람들 따라서 재산 팔고 다 산으로 가죠. 그 날짜를 말하는 사람들은 항상 잘 들어보세요. 종말의 날짜를 언제로 말해요?
예수님이 언제 온대요? 그 종말론 말하는 사람들이 1000년 뒤에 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단 한 명도 없죠. 희한하죠. 종말은 언제 온대요? 대략 1년 뒤 혹은 한 달 뒤. 굉장히 촉박하게 말을 하잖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종말론 나와가지고 말하는 사람 중에 100년 뒤에 예수님 온다고 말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잖아요. 1000년 뒤에 온다고 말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잖아요. 없어요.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다 느긋하게 생각하죠. 그렇구나. 나 죽고 오시네? <laughs> 아무 상관없죠. 그러니까 내 때가 아니니까 그럼 어떻게 산다는 거예요? 놀고 먹자. 그러니까 종말을 말할 때 다 언제 온대요? 1년 뒤에 옵니다. 1년? 큰일 났네? 이러네. 한 달 뒤에 옵니다. 그러면 더 난리 나죠. 빨리 집 팔자. 다 필요 없다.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에 관심 있어요? 자꾸 때에 관심 있단 말이에요. 때. 언제냐? What time? What date? 언제냐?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세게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관심 꺼라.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바가 뭐냐는 거예요. 자, 보세요. 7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신경 쓰라 신경 쓰지 말라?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신경 쓰지 말어. 이 말이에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라고 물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하라고요? 그게 여러분이 잘 아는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이에요. 그럼 뭐 하라고요? 8절 말씀 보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면, 때를 묻는 제자들에게, 언제입니까? 라고 묻는 제자에게 때에 관심 쓰지 말고 오직 성령의 능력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증인 될 거 신경 쓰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인 겁니다. 우리는 막 종말론에도 빠지고 언제입니까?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거거든요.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야, 니네 왜 그런 거에 정신을 쓰고 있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그게 무슨 상관이 있니? 니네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에 왜 마음을 뺏기고 있니? 니네 알 바 아니야. 니네가 해야 될 건 뭐야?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주의 사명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거야. 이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종말론에 너무 많이 빠져나 사람들이. 그때를 알라고. 우리는 그때가 궁금한 거거든요. 주님은 뭐라고 그래요? 야, 니네가 왜 때에 관심을 둬? 하루를 예수의 증인으로 살면 되지. 우리는 이 하루를 예수 증인으로 살기 싫어서, 10년 뒤에 온다 그러면 그때 살고 싶어서, 9년 동안은 살기 싫어서 우리 마음속에 그런 욕망이 있는 거예요.
주님 뭐예요? 매일매일 하루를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증인될 자의 삶으로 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사명입니다. 사람들은 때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고대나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때에 관심을 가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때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은 현재를 좀 대충 살고 그때 열심히 하려는 약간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언제 재림하시는 게 우리에게 왜 중요해요? 그게 별로 우리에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우리의 종말의 날을 알고 있다고요? 모른다고요? 감히 말씀드리죠. 저는 여러분의 종말의 날을 제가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저는 그날을 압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가 종말의 날, 저는 여러분이 당할 종말의 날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눈을 바라봐. <laughs> 다른 분을 믿지 마세요. 저를 믿으세요. <laughs> 저는 여러분의 종말의 날을, 그날을 알아요. 언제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언제라고요? 우리가 죽을 때예요. 죽을 때. 사실은 예수님 당시로 보면 예수님이 지금 2000년 동안 재림을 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주님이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도 곧 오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곧 오실 거라고. 근데 지금 2000년 동안이나 안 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야, 재림이 2000년을 늦을 수가 있어? 그러면 앞으로도 2000년 뒤에 오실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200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는 얘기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때를 자꾸 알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뭐와 뭐가 같아요? 하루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 말이죠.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마치 천년을 기다리는 게 하루 같아. 2000년이라 해봤자 이틀밖에 차이 안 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오늘 우리가 지금 당장 나가다가 예배 마치고 돌아가다가 죽으면 우리는 2000년 뒤에 주님 앞에 가요? 2만 년 뒤에 주님 앞에 가요? 아니죠. 잠자고 일어나면 시간이 간 줄을 모르듯이 우리가 죽고 눈을 감고 눈을 뜨는 순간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심판대 앞에 바로 서는 거예요. 우리의 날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여러분 종말을 안 따라다녀도 여러분 매일 삶이 종말이에요. 그냥 죽는 순간 우리는 바로 주님 앞에 나가는, 그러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준비하면서 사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매일매일 준비하면서 주님 앞에 나갈 날을 매일 준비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 앞에 종말이 코앞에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역사상에 우리가 이제 시간을 말할 때 헬라어로 말할 때 뭐 크로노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역사적 흐름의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시간은 2000년이 흘렀지만 하나님의 시간을 헬라어로는 카이로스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놀랍게도 두 단어를 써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2000년을 흘렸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카이로스의 타임은요, 순식간이에요. 바로 주님 앞에 우리가 눈 딱 감는 순간 나가야 돼요. 이 두 개를 헬라어 성경 구별해서 쓰는 겁니다. 우리의 때는 언제라고요? 2000년이 아니에요. 순간 눈 감으면 그냥 바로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다 서는 거예요. 그때를 준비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신자는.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이 뭡니까? 그때입니까? 할 때 주님께서 답답해서 하는 말이죠. 왜 그런 거를 신경 쓰니? 그건 너희가 알 바가 아니야. 너희가 해야 될 건 뭐야? 오직 성령이 임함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예수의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 하루하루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 너희가 매일매일 그렇게 사는 것에 관심을 두어라. 할렐루야. 현대교회들을 보면, 오늘날 보면 아직도 때에 관심이 있고 그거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관심해가지고 주님 오시든지 말든지 하는 사람보다는 나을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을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봐서 제가 이렇게 이런 설교를 드리는 게 기우일 수 있으나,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정말 많이 봤거든요. 정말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그 이장님의 재림 사건 났다 그랬잖아요. 전 나라가 당시 난리가 났어요. 제가 논산 27연대 그 훈련소에 들어갔는데 10월 달에, 그 10월 달에 재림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밤에요, 다 정신교육하고 일어나지도 못하게 다 불 끄고 취침하고, 진짜로 이러다가 나 자다가 주님 오시는 거 아니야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서 열심히 훈련 받아야 됐고요. 이런 차라리 오시지 뭐 이런, <laughs> 내가 이 고통스러운 걸 또 해야 돼? 뭐 이런. 별로 안 바뀌었어요. 난리가 났어요, 당시에 막 정말. 뿐만 아니라 제 교회에 있던 권사님 자꾸 기도원 가가지고 이상한 거 한다고 그래갖고 청년 하나를 보내봤어요. 야, 도대체 권사님 기도원에서 뭐 하시고 있나 좀 보고 와라. 가서 보고 왔는데 권사님이 그거 했다니까, 뭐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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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고 이것도 밟고 저것도 밟고 밟어 밟고 이거 하고 있더래. 진짜 제가 걔가 나한테 보여준 걸 그대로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권사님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밟고 저것도 밟고 밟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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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더라는 거예요. 제가 막 속이 터져가지고 그런 걸 하고 있어? 마치 어디 춤추는 것 같잖아요. 나이트 가가지고 막. 와, 이게 깜짝 놀래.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 물론 우리 교인들은 물론 없으시죠. 한 번도 없지만 중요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아예 무관심한 것보다 좀 나을까? 물론 위험하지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교회가 뭐에 관심을 둬야 되느냐? 그때에 관심을 두는 게 아니라 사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말씀이 뭐예요? 그때를 제발 생각하지 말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되는 삶을 살아라. 이게 교회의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죠. 우리 한성교회는 이걸 위해서 목숨 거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되는 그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아까 잠깐 광고 말씀드렸는데 니카라과에 다녀옵니다. 목요일날 갔다가 화요일날 와요. 네, 목요일날 새벽에 갔다가 새벽 3시 40분 비행기입니다. 도착 시간도 거의 새벽 2시예요. 네, 그래서 그 일정 속에 매일 세례 일정이 잡혀 있고 수백 명 세례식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 호수가 넓다 그래요. 여의도보다 더 넓은 호수라 그래요. 근데 거기 들어가서 이제 아마 침례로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예 옷을 한 벌을 버릴 폭을 잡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정탐꾼의 마음으로 갑니다. 물론 노회 목사님들하고 가는 거지만 우리 교회 비전이 사실은 선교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부터 비전을 선교를 그 중에 하나로 세워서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실은 저는 목사보다는 선교사로 먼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어요. 제 청년 때. 그래서 제가 신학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신학을 한 게 더 제일 큰 목적이기 때문에 선교를 하는 꿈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 다 가고 더 모시고 같이 함께 가고 싶은 거예요. 가서 같이 사역을 해보고 싶다. 요번에 가서 어떻게 우리 교회가 와서 무슨 사역을 할 수 있을까? 미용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여러 가지 의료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아이들 데리고 교회 학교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장소도 보고 싶은 거죠. 정말 여기에 필요한 게 뭔가? 환경은 어떤가? 갔더니 되게 습하다 그래요. 저한테 그 파우더를 사오라고 그러더라고요. 파우더. 이 사타구니나 이런 데 다 쓸릴 수 있으니까 엄청 습하고 덥대요. 그 다음에 뿌리는 모기약 꼭 사와야 된다고 그러고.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 가서 버틸 수 있을까? 환경도 한번 보고 뭐 여러 가지 사실은 오고 가는 길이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비행기도 한번 엘살바도르에서 경유해서 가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제 봐야죠, 상황을. 그래서 과연 우리 교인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도 한번 미리 정탐꾼의 마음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가서 정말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그 땅을 차지하고, 꿈이 있다 그러면 니카라과에 한성교회를 하나 세우는 거죠. 뭐 니카라과도 좋고 볼리비아도 좋아요. 어쨌든 우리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의 예배를 드리는 교회를 하나 세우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 그래요. 몇만 불이면 세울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준비하면 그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선교의 비전을 당장 얘기는 아니에요. 내년에 하자는 게 아니고 갔다 와서 우리가 장기 프로젝트를 세우고 기도하면서 해마다 조금씩 준비하면 충분히 몇 년 뒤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어쨌든요, 그렇게 온 마음으로 우리가 사역을 하자 이 말이죠. 감사한 거는 제가 요번에 선교 요번에 또 다녀오는 길에 여러 가지 기도로, 뭐 개인으로도 또 선교에서도 후원하시고 또 물질로도 후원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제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요. 계속 요즘에 좀 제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는 몇 달 전부터 준비가 돼 있던 거고, 얼마 전부터. 근데 컨디션이 최근에 제가 좋지 않아서 걱정도 됩니다. 잘 다녀올 수 있을까? 무거운 짐도 못 드는데 이거 어떻게 할 수 있? 뭐 고민도 좀 듭니다. 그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좋은 동역자 만나서 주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많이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시작으로 우리 교회의 복음의 길이 온전히 뚜렷하게 사명으로 우리 각자의 영혼과 교회의 비전으로 새겨지겠으면 좋겠습니다.